필립스 다리미의 비밀 필립스 천 시리즈. 과연 믿을만할까? 옷을 걸어놓고도 주름 제거가 가능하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필립스 핸디형 스팀 다리미 천 시리즈는 바로 그런 고민을 해결해주는 제품입니다. 수직으로 스팀을 쏘아 옷걸이에 걸린 상태에서 간편하게 주름을 없앨 수 있어요. 팔십오 밀리리터 용량의 물탱크가 있어 여러 벌의 옷도 연속해서 다림질할 수 있고 보호장갑이 제공되어 안전성까지 챙겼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특히 출장이나 여행 시에 매우 편리하다고 하네요. 빠르게 예열되기 때문에 급할 때 빠른 옷 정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다양한 종류의 옷감에도 풍부한 스팀으로 효과적으로 결과를 받을 수 있어 더욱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필립스 핸디형 스팀 다리미로 이제 옷 관리가 훨씬 수월해질 것입니다. 한번 사용해보시면 다시는 일반 다리미로 돌아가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.